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한남수TV입니다. 앞으로는 5편의 강의를 통해서 말소기준권리에 대해서 각 권리별로 몇 가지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순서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5-1강에서는 근저당권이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경우에 대해서 몇 가지 사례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 강의에서는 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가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경우의 사례, 세 번째 강의에서는 가압류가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경우, 또 네 번째 강의에서는 담보가등기, 또 다섯 번째 강의에서는 전세권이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경우에 대해서 간략하게 몇 가지 사례를 통해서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강의를 끝까지 시청하시면 말소기준권리의 개념을 잡는데 정말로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을 합니다. 이 강의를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광고를 끝까지 좀 봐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말소기준권리에 대한 5개의 강의 중에서 제일 먼저 근저당권이 말소기준권리일 때 그 사례를 다음과 같은 목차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맨 먼저 말소기준권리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사례를 쭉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근저당권이 먼저 등기가 돼 있고 다음에 임차인, 또 세 번째는 근저당권이 등기가 됐을 때 말소기준권리가 무엇인지, 또 두 번째는 지상권이 먼저 설정돼 있고 그 다음에 근저당권, 또 전세권, 가압류, 근저당권 이런 순서대로 권리가 설정되었을 때의 말소기준권리를 찾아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임차권이 먼저 등기가 돼 있고 가처분이 돼 있고 근저당권이 있고 전세권이 돼 있을 때, 마지막 네 번째는 권리 순서가 맨 먼저 전세권이 설정이 돼 있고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돼 있고 그 다음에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을 때 말소기준권리에 대한 권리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사례를 공부하기 전에 먼저 말소기준권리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경매 권리 분석을 하는 주 목적은 등기부상의 모든 권리가 매각으로 소멸되는지 안 되는지 이것을 파악하기 위해서죠. 또 두 번째는 등기부상에 올라와 있지 않은 임차보증금이나 유치권, 또 법정지상권 등 매각대금 이외의 권리를 추가적으로 인수할 사항은 있는지 없는지 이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권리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매각대금을 내면은 내가 명도를 정확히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여기에 대한 사항을 알아보기 위해서 부동산 권리 분석을 하는 것이고, 마지막에 보시면 이 세 가지의 숙제 해답이 바로 말소 기준 권리에 담겨 있습니다. 이 말소 기준 권리에 대한 개념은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 중요한 말소 기준 권리에 대한 개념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말소기준권리 또는 말소 기준 등기란 경매 목적물의 등기부 기재사항 중에서 매각되었을 때 소멸 또는 인수 여부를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등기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말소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모든 권리는 매각으로 소멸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바로 말소 기준권리입니다. 물론 예고등기나 건물 철거, 토지 인도 가처분은 소멸이 되지 않아요. 이 세 가지를 제외한 모든 등기사항은 말소 기준권리를 포함해서 그 이후의 등기는 모두 소멸이 된다. 이게 바로 말소 기준권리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말소기준권리 이전에 설정된 권리는 당연히 낙찰자가 인수를 한다는 얘기예요. 말소기준권리를 포함한 이후의 등기는 모두 소멸이 되고 말소기준권리 전에 설정된 권리사항은 낙찰자가 인수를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말소 기준권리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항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죠? 6가지죠. 저당권, 근저당권, 압류, 가압류, 담보가등기, 또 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 이렇게 6가지가 기본적으로 말소 기준권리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전세권은 말소 기준권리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전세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는 경우는 전세권이 건물 전체에 설정되어 있고 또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나 경매 신청을 한 경우에만 전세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는 것입니다.
6가지는 기본, 그 다음에 전세권은 조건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6개 내지 7가지 권리 중에서 가장 먼저 등기된 권리가 그 경매물건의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인 첫 번째 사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박스 안에 권리사항을 보시면 1순위가 근저당권이 되어 있죠. 2순위가 임차인이 있죠. 3순위가 근저당권자입니다. 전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렸던 6가지 권리 중에서 가장 먼저 등기된 권리가 1번 근저당권이죠. 이게 바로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1번 근저당권을 포함한, 그러니까 말소 기준 권리를 포함한 그 이후의 권리는 모두 소멸이 된다는 얘기예요. 배당을 받고. 그리고 여기서 특이사항은 2번 임차인인데요. 2번 임차인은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대항요건을 취득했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확정일자를 받았다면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해서 배당을 받던 아니면 배당을 못 받던 간에 관계없이 명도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음은 두 번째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권리사항을 보시면 1번이 지상권, 2번이 근저당권, 3번이 전세권, 4순위가 가압류, 다섯 번째가 근저당권 이렇게 등기가 돼 있어요. 말씀드린 대로 6가지 권리 중에서 가장 빠른 것이 근저당권이죠. 2번 근저당권. 보시면 말소 기준권리는 2번 근저당권이 되는 것이고, 이 말소 기준권리인 2번 근저당권을 포함한 모든 후순위의 권리들은 소멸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1번 지상권은 말소 기준권리 이전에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매수자가 인수를 해야 돼요. 여기서 참고사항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나대지상의 근저당권과 지상권을 동시에 설정할 때는 근저당권 다음에 지상권을 설정해야 경매 시 지상권이 소멸이 됩니다. 만약에 지상권을 먼저 설정하고 이 사례와 같이 지상권을 먼저 설정을 하고 근저당권을 다음에 설정을 했다면 매수자는 낙찰대금을 납부를 해도 지상권을 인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낙찰 장애 요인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상권을 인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가 낙찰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상권하고 근저당권을 동시에 설정할 경우에는 반드시 말소 기준권리인 근저당권을 먼저 설정하고 다음에 지상권을 설정을 해야 경매를 해서 이 지상권이 근저당권하고 동시에 말소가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가 낙찰이 될 수가 있어요. 꼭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어서 세 번째 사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등기사항을 보시면 1번은 임차인이 있고 2번 가처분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근저당권 설정 등기가 되어 있고 네 번째 전세권 설정이 되어 있어요. 당연히 말소 기준권리는 3번 근저당권이 될 것이고 말소기준권리 이전의 권리사항인 임차인하고 가처분은 매수자가 인수를 해야 된다는 얘기고 4번 전세권은 배당을 받든 받지 못하든 간에 말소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것이기 때문에 소멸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특이사항을 한 가지 보시면 2번 가처분 등기 전에 대항력을 갖춘 임차권, 임차인은 후일에 가처분권자가 소송에서 승소를 해서 소유권이 바뀐다 하더라도 제일 먼저 대항요건을 갖추고 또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소유자에게 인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도 잘 알아놔야 됩니다. 다음은 마지막 네 번째 사례입니다. 1순위는 전세권 등기가 되어 있어요. 2순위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3번은 근저당권이 되어 있어요. 일단 이런 경우는 말소 기준권리는 3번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될 것이고 1번과 2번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는 매수자가 인수를 해야 돼요. 그런데 1번 전세권자는 만약에 배당 요구를 했다면 배당을 다 받았던 또 미배당금이 있던 간에 관계없이 명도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 전세권자가 대항요건까지 같이 가지고 있으면 배당받지 못한 금액은 매수자가 인수를 해야 되겠지만 대항요건이 없다 이럴 경우에는 전세권자는 배당 요구를 했으면 다 배당을 받든 아니면 다 배당을 못 받든 간에 명도를 해줘야 돼요. 만약에 배당 요구를 안 했다 그러면 당연히 매수자가 인수를 해야 되겠죠. 그 내용을 잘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특이사항 한 가지가 있어요. 1번 전세권자가 말소 기준권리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1번 전세권자가 건물 전체에 대해서 전세권을 설정을 하고 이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나 경매 신청을 했으면 이 전세권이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전세권이 말소기준권리가 되기 때문에 전세권을 포함한 모든 후순위 권리들은 다 소멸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물건은 전세권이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경우에는 아주 깨끗한 물건이 될 수가 있고, 또 전세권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건물 일부에만 설정이 되어 있으면 말소기준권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매수자가 인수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내용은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의를 잘 들어보시고 그 내용을 음미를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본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 강의는 말소기준권리의 사례 중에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권리일 때의 사례를 네 가지로 구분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앞으로도 이 말소기준권리에 대한 사례를 몇 가지 권리로 구분해서, 그러니까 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가 말소기준권리가 됐을 때, 또 가압류, 담보가등기, 전세권이 말소기준권리가 됐을 때에 대해서 알차게 강의를 준비해서 계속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잠깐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꼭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제 강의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